안녕하세요, 쓰리톱 무열입니다.
와.
오늘 저희가 풋살 첫 매치에 나왔는데요.
헤이 루디야.
첫 상대부터 정말 잘하는 팀을 만났네요. 아마추어 축구 선수들 중에 풋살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좀 좋은 팀들도 좀 소개하고 또 1인칭 시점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많이 찍을 테니까요. 한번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경기도 즐겁게 즐겨주세요. 그럼 한번 가봅시다. Vamos!
Nice. Good, good, good. 와. 아, nice. 눈썹 헤이! 아이고. 싸야. 접어, 접어. 아이슈. 좋아, 좋아, 좋아. 돌아가! 눈썹! Hey, hey. Nice. 아, nice. 눈썹, 너, 너, 그렇지. Hey, hey, hey. 와, nice, nice. 눈썹. Hey, hey, hey. 눈썹. 아유, 씨, 안 돼. 다시. Hey, 루디야. 허리 들려, 올려.
아유, 야.
조도 눈썹 봐.
야, 이놈.
밀어. 아, 한다.
야, 네가 해.
그렇지, 다시 논스톱. Nice 패스. 아이, good. 엄진 good. 와. Wow. 뛰는 거 보고, 뛰는 것만 봐, 뛰는 것만 봐. 아, 씨. 아, 씨. 고민했어, 미안. 아. Hey, 천천히, 천천히. 와.
여기가 올라가야 돼. 그래야지.
아, nice 패스. 아. Vamos, vamos, vamos. 아, 이거. 아야, 아, 이거. 한쪽 막어, 한쪽 막어, 한쪽 막어, 한쪽 막어. 그래서 한쪽 막어. 다시. 노즈 들어. 아, 씨, 힘들어. Nice 수비. 아, 짱구. 아, 자. 오케이, 이제 천천히 내려와, 내려와봐. 아, nice. 아, 좋았다, 이건 진짜. 와. 아, 내가 가서. Wow! 다시 발 밑에, 발 밑에. 아. Nice! 형 나가, 형 나가, 형 나가, 형 나가, 형 나가, 안쪽, 오른쪽, 발, 그렇게 good. 다시. 와, 씨. 아, 이거. 수비할게, 수비할게. 아, sorry, sorry. Nice, 아. 미안, 미안, 미안. 나 햄스트링 올랐어.
네, 오늘 경기 마무리 잘 했고요. 제가 보시다시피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상대가 너무 잘해가지고 좀 무리해서 열심히 뛰다 보니까 햄스트링을 조금 다쳤어요. 그래도 오늘 재밌게 열심히 한번 뛰면서 컨텐츠 찍어봤으니까요. 풋살 또 축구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또 더 재밌는 유익한 컨텐츠, 강의 또 이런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축친 여러분들이 실력 향상을 위해 저희 쓰리톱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좀 우울하지만 가봅시다. Vamos!